안녕하세요, 김세희 원장입니다. 그동안 여러 가지 영상에서 튼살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요. 오늘은 시청자분들이 튼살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신 질문들을 모아 모아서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겨드랑이에도 튼살이 생깁니다. 체중이 한 십 킬로그램 이상 증가하는 비만한 시기에 생깁니다. 일단 위팔 안쪽에 붉은 튼살이 생기기 시작하면 쭉 연결돼서 겨드랑이까지 진행할 수 있는데, 겨드랑이 안쪽 튼살은 콜라겐 파괴가 심해서 팔 안쪽보다 더 넓고 깊고 또 쭈글쭈글해지는 경향이 있으니까 미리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치료는 붉은 시기라면 희망이 좀 있고, 이미 흰색으로 쭈글쭈글하게 패인 경우라면 없애기는 쉽지가 않아요. 네, 인생에서 튼살이 가장 잘 생기는 시기는 성장기 그리고 임신 후반기 두 시기인데요. 살이 급격히 찌거나 하는 경우는 튼살이 생길 수는 있으니까 이 부분은 조금 예외로 하겠습니다. 사춘기나 임신기에는 체내에 부신피질 호르몬, 즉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증가하게 되는데, 이 호르몬은 피부의 볼륨이나 탄력을 담당하는 콜라겐 섬유를 파괴하기 때문에 피부가 찢어지면서 튼살이 생깁니다. 여기에 사춘기는 이 차 성징이 나타나는 시기잖아요. 특히 여자친구들은 가슴이나 엉덩이, 또 허벅지 부피가 급격히 증가하게 되죠. 그래서 이 부분 위주로 튼살이 생기는 겁니다. 마찬가지로 임산부들 역시 배와 가슴 부피가 빠르게 증가하기 때문에 또 이 부분 위주로 살이 트게 되는 거죠. 우선 이 두 시기 모두 완전히 튼살을 피하거나 예방이 가능한 시기는 또 아니잖아요. 최대한 덜 트게 주의하는 것이 중요한데요. 어, 성장기에는 키 성장에 도움이 될 만한 영양가 있는 식품들은 충분히 드셔도 되지만, 튼살의 조짐이 있는 학생들은 좀 자중하시는 것이 좋겠어요. 그리고 하루 삼십 분이라도 또 걷고 뛰는 움직임이 필요하고, 건조하면 잘 트기 때문에 보습제도 답답해도 꼭 바르세요. 임산부 튼살은 유전 성향이 있기 때문에 내 엄마에게 배튼살이 있다면 사, 오 개월부터는 열심히 크림이나 마사지 하시는 것이 좋고요. 후반기에는 복대를 착용하시는 것도 처짐으로 인한 튼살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네, 가슴 성형하실 때 미리 잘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이 바로 튼살인데요. 보형물을 넣는 경우에 하루 만에 가슴 안쪽 볼륨이 증가하기 때문에 수개월에 걸쳐서 발생하는 사춘기나 또 임신 시에 비해서 튼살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 알고 계세요. 그래서 가슴의 보형물을 고려할 때 너무 욕심내서 오버사이즈를 넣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가슴 성형 후에 튼살은 보형물을 넣고 바로 다음날 생기는 것이 아니고요. 성형 후에 한두 달 정도 있다가 발생하기 때문에 성형 후에 붕대나 보정 속옷을 벗은 이후에도 보습과 마사지를 최소 두 달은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유두를 중심으로 방사선 모양으로 불그스레한 줄이 보이기 시작했다면 피부과 빨리 오세요. 조기에 치료를 시작하시면 패임은 방지하실 수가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연예인들이라고 해서 튼살이 안 생기는 피부로 타고나는 건 아니고 튼살이 있습니다. 다만 아이돌 같은 날씬한 연예인들은 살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비만으로 살이 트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또 남성 연예인들은 몸 만드시느라고 운동을 하면서 어깨 라인이나 등에 살이 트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. 그리고 연예인들도 출산하면 배에 튼살 생겨요. 그래서 연예인들의 경우에는 노출을 안 하는 가을, 겨울을 이용해서 티가 잘 안 나게 조금씩 치료받기도 하고요. 그래도 심하게 보이는 부분은 화장으로 커버하거나 영상 보정하는 거죠. 우리랑 똑같은 사람입니다. 오늘은 튼살에 대한 궁금증 뭐 이모저모를 풀어보았는데요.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예쁜 피부 만드는 김세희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